음, 지금이야. 아버지 생일 식사를 저희 집에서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언니랑 제가 요리해서 같이 먹으려고 드디어 그 갈비찜을 잘하는 요리라고 <laughs> 말을 한 적이 있던 것 같아요. 갈비찜이랑 미역국을 하려고 재료 사러 마트 왔어요. 음, 장볼 리스트를 적어왔고요. 갈비찜 하려고요. 갈비 어떤 거 있어요? 이거 한우로 주세요. 한우. 미역국이랑 갈비찜 재료는 다 샀고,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초콜릿 브랜드인데 비스킷에 나와버렸네? 그럼 먹어봐야지. <laughs> 비건 쿠키인가 봐. 살이 좀 덜 찌지 않을까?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쿠키이지 않을까? 그럼 먹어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이것도 나. 엄청 유명한데 여러분 이거 강추. 글루텐 프리 쿠키예요. 근데 진짜 맛있다. 글루텐 프리인 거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? <laughs> 쿠키, 비스켓 이런 거 좋아해. <laughs> 감자칩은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못 보겠네. 양심에 찔려서 감자칩 쪽으로 손이 가네. 이거를 집네. 이거는 괜찮아. 리얼 야채를 다 튀긴 거기 때문에. 장 보는 시간보다 과자 코너에서 더 오래 있어. 어. 헉? 우와, 안 되겠다. 이거는 먹어봐야 되겠다. Zero trans fat. 이건 거 뭐야? Zero preserved. 좀 더 건강한 거래. 맞아요. 나 군것질 좋아해. <laughs> 장 보러 올 때마다 새로운 쿠키를 하나씩 먹어보는 재미 있어야지.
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잘 부탁해. 짜잔, 미역국 재료입니다. 가족들이 제가 해준 미역국이 되게 맛있대요. 그치? 헉, 아빠 왔다. 헐. 뜨거울 때 간을 하면 안 되거든요. 이거 일단 좀 우러난 다음에 맛있게 되라, 맛있게 되라. 평소에 갈비찜을 잘한다고, 맛있다고 뭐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 진짜 오랜만이라 걱정된다. 와, 월계수잎 하고 부장 불순물들이 나온답니다. 저 사실 서프라이즈 아버지한테 짜잔 해서 상 차려드리려고 했는데 망했어요. 아버지가 지금 찍어주고 계세요. 아빠, 내가 그때 예전에 갈비찜 해주고 진짜 오랜만에 하지.
음.
나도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봐서 사실 걱정되는데. 같이 넣어서 갈아줄게요. 핏줄 섰어. 간장, 매실. 매실이랑 과일로 단맛을 내서 따로 설탕은 안 넣어요. 후추, 다진 마늘 좀 많이 넣어요. 한식은 마늘 넣으면 다 맛있어요. 참기름은 마지막에 넣는 게 좋아요. 그렇대요, 인터넷에서. 간을 봐볼게요. 제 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콜라예요! <laughs> 과일의 단맛으로, 매실 엑기스의 단맛으로 설탕을 안 넣는다고 하고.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쓰는 팁이야.
많이 들어.
응, 그, 그치? 요거는, 그치? 설탕 대신 콜라를 넣는다, 뭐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건강한 갈비찜이라고 이거는. 몸에 좋은 게 엄청 많이 들어갔어. 어? 배도 갈아 넣었지, 양파도 갈아 넣었지, 생사과즙도 넣었지, 어? 키위도 넣었지. 근데 설탕 조금 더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응.
지금 콜라를 넣어주면 돼요.
더 넣어.
아, 내가 안 생각해. 근데 맨날 물어봐요. 그럼.
음, 지금이야. 따로 설탕은 안 넣어요. 이렇게 잠시 재워둡니다. 사실 아직 한 끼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파. 이거 나 이건 잘해. 이거는 그냥 끓일 때. 아버지가 기다리다가 주무시고 계세요. 빨리 해야 될 것 같아. 이 말아먹어. 파도, 아 뜨거워. 배추도 넣어줘요. 탕평채, 문어숙회, 미역국.
음.
갈비찜도 하나 드셔보세요. 어때?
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다. 진짜로.
킹! 진짜?
음, 솜씨가 있구만.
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 호! 아버지 생신상 차리기 성공! 처음으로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. 너무 처음이어서 되게 많이 정신이 없었어요. 조금 어설프고 부족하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 이제 밥을 와구와구 왕 이렇게 <laughs> 먹어야지. 안녕!